혼공 훗! 안녕하세요. 1일1혼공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 이어가지고 이제 계속해서 이탈리아 베니스의 곤돌라 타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화면을 정지하시고 한번 먼저 독해를 해보세요. 자, 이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Gondolas are long, narrow boats. They first appeared in the 11th century. They were used by workers to take things from one part of the city to another. 좋아요. 해석해 볼게요. 자, 곤돌라들은 됐죠, 그죠? 한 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곤돌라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 대 이야기 하겠죠? 곤돌라들은 긴, 길이가 길고요. Narrow, 좁은, 아, 폭이 좁구나. 그런 boats, 배들입니다. 돼 있죠? 자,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죠? 자, 그들은 돼 있는데 그들이라기보다는 이 곤돌라 이야기하는 것들이니까 여기서는 그것들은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죠? They라는 것은 사람을 받기도 하고 사물을 받기도 하거든요. 그거에 맞춰서 그것들은 first, 처음 appeared. 그래서 appear 하게 되면 따라해보세요. appear, 나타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는 ed 붙었으니까 보통 과거겠죠? 나타났다. 자, 출현을 했다는 거죠. 그것들은 처음 출현했습니다. 자, 끊고요. 자, 뒤에 in 있는데 뭔가 이제 시간 개념인 거 알겠죠? 그죠? 이런 건 덩어리로 묶어줘야 돼요. 11세기. 우리가 뭐 11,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11세기에 나타났다. 와, 진짜 오래전에 나타났죠. 그죠? 자, 그 다음 또 나왔어요. They 또 나왔으니까 다시 그것들은이죠. 그것들은 돼 있고요. 자, by가 전치사니까 끊어줘야겠죠. 얘가 뭔가가 지금 이제 있는데 얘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가 관건이죠. 그죠? 자, 원래 그 be동사 놔두고 use란 말은 사용하다예요. 그렇죠? 사용하다. 자, 근데 were used 되게 되면 이거는 수동태입니다. 수동태. 뭔가를 당하는 거예요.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되는 겁니다. 사용되는 거, 사용당하는 거. 근데 be동사가 과거니까 사용되어졌다라고 되는 거예요. 좀 우리말이 웃기긴 한데 사용되어졌다. 그래서 use 하게 되면 사용하다, were used 사용되어졌다. 특히 시제 많이 놓치는데 잘 해보세요. 사용되어진다 아니에요. 과거니까 사용되어졌다. By workers. 자, to 앞에서 또 끊었죠. 일꾼들에 의해서.
자, 사용되어졌다. 보통 수동태 뒤에 by 하게 되면 뭐 100%입니다. 의해서예요. 일꾼들에 의해서 사용되어졌다. 문장 끝났죠? 근데 뭔가 더 붙였어요. 왜 사용됐을까? 궁금해요? 궁금하죠. 궁금해야 돼요. 그래서 to take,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졌다. 그래서 이때 우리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take 다음에 뭔지 잘 모르겠지만 또 잘 보면 저번에 우리 culture, 문화지문 할 때 배웠던 from A to B가 이렇게 딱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읽는 게 중요한 게 시야를 크게 봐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 이게 들어옵니다. 단어 하나하나만 보면 등산할 때 나무만 보는 거와 똑같아요. 나무만 봐서는 그렇죠. 산을 절대 올라갈 수 없어요. 막 길을 헤매거든. 그래서 A to B가 눈에 들어와야 돼요. A로부터 B까지. One part, 하나의 부분이죠. 그죠? 하나의 부분 쫙 펼쳐보니까 어디에? 도시. 그러니까 도시 한 부분부터 another, 또 다른 부분이겠죠. 아, 뭔지 알겠다. 이탈리아가 이렇게 있으면 장화 모양이죠. 그죠? 가령 여기가 있으면 여기 한 도시죠. 그죠? 한 도시부터 도시의 또 다른 부분까지. 그래서 another part of the city의 줄임말인 거겠죠. 그래서 도시의 한 부분부터 또 다른 부분까지, 또 다른 부분까지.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A에서 B까지 라는 것을 이렇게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take things는 우리 물건을 take out 하게 되면 가지고 나가는 거잖아요. take는 기본적으로 잡아서 이동한다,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things는 물건들이겠죠. 물건들을 도시의 한 부분에서 또 다른 곳으로 운반하기 위해서, 가지고 가기 위해서 일꾼들에 의해서 사용되어졌다는 거죠. 아, 처음에는 사람을 태우는 용도가 아니라 이게 물건 운반용이었구나 알 수 있겠죠. 자, 다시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곤돌라들은 길고 좁은 배들입니다. 자, 그것들은 처음 나타났습니다. 11세기에. 그것들은 사용되어졌습니다. 일꾼들에 의해서 물건들을 운반하기 위해서 도시의 한 부분으로부터 또 다른 곳으로. 자, 체크 하고 아래 자, 이제 호흡 길게 가보겠습니다.
혼공 훗.
자, 곤돌라들은 길고 좁은 배들입니다. 그것들은 처음 나타났죠. 11세기에. 자, 그것들은 사용되어졌습니다. 일꾼들에 의해서. 자, 왜요? 자, 물건들을 운반하기 위해서 도시의 한 부분으로부터 또 다른 부분까지. 자, 끝날 때 이렇게 샥샥 네, 문을 닫아주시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Gondolas are long, narrow boats. They first appeared in the 11th century. They were used by workers to take things from one part of the city to another. 좋아요. 오늘 했던 거 사진 찰칵찰칵 예, 혼공 인증 많이 올려주시고 네, 힘들어도 네, 하루에 한 5분에서 10분 정도 투자를 하면 한 달 지나면 뭐야? 완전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그 맛을 한번 보시면 이 1일 1혼공 끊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저는 또 다음 시간에 3-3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훗!